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윤수빈입니다. 유월 십이일은 한국은행이 설립된 지 바로 칠십일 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다른 나라 중앙은행들과 비교하면 한국은행의 역사는 비교적 짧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영국의 영란은행 그리고 스웨덴의 릭스방크가 최초의 중앙은행으로 일컬어지고 있는데요. 영란은행은 올해로 설립된 지 삼백이십칠 주년, 릭스방크는 삼백오십삼 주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참고로 현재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는 백팔 주년, 그리고 중국 인민은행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칠십삼 주년이 됐고요. 중앙은행은 역사의 흐름 속에서 점차 그 중요성과 영향력이 더 커진다고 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오늘 중앙은행이 어떻게 변화해왔는지 알아보실까요? 최초의 중앙은행으로 평가되는 영란은행의 기원은 십칠 세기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란은행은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 중에 설립이 됐는데요. 당시 영국은 심각한 재정난에 빠져 있었습니다. 막대한 규모의 전쟁 비용을 세금으로만 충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기 때문이죠. 그때 당시 전쟁 비용은 백오십만 파운드, 금년 사월 말 기준 환율을 적용하면 이십삼억 원이 넘는데요. 그 당시가 현재로부터는 삼백여 년 전이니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진퇴양난에 빠진 영국 왕실. 그때 스코틀랜드 출신의 사업가 윌리엄 패터슨이 혜성처럼 나타나 제안을 하나 하게 됩니다. 바로 영국 정부에게 자금을 빌려주는 대가로 특정 지역에서 화폐를 독점적으로 발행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는 거였죠. 결국 천육백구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특허를 받은 민간은행이 설립되는데 이것이 바로 현재 영국의 중앙은행인 영란은행, 뱅크 오브 잉글랜드입니다. 영란은행은 설립한 지 십이 일 만에 백이십만 파운드를 모아 영국 정부에 전달하는데요. 이처럼 영란은행은 처음에는 정부의 은행으로서 영국 경제의 성장과 해외 확장에 중요한 축을 맡게 됐습니다. 이후 시중에는 영란은행에서 발행한 은행권이 광범위하게 유통되는데요. 지역에서 영업을 하던 소규모 은행들도 영란은행에서 발행한 은행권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영란은행의 화폐 발권력은 점차 더 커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팔백사십사 년 Tills Act라는 은행법이 통과되면서 영란은행은 독점적인 발권력을 갖게 됩니다. 한편 천팔백사십 년에서 천팔백육십 년대 영국에는 크고 작은 금융위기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영란은행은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은행들의 은행으로서의 역할도 맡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대형 어음 할인업자였던 오버랜드 간의 상회의 파산 사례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대출 사업으로 영역을 넓혀가던 이 업체는 부실한 대출 관행과 리스크 관리로 대규모 부도가 발생했는데요. 대출 손실 추정 규모가 약 이백칠십구만 파운드에 달했다고 합니다.
당시 민간은행이었던 영국은행은 지급 준비금을 사용해 은행과 중개업자들에게 대규모 재융자를 지원했고, 크게 올랐던 어음금리가 한 달 만에 안정화되는 등 금융 불안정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했죠. 이와 관련해서 천팔백칠십삼 년도 롬바드 스트리트라는 책이 출판되는데요. 이후 최종 대부자 기능을 통한 금융 안정 역할이 중앙은행의 당연한 역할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금융시장이 점차 발전하면서 영란은행의 기능은 점차 강화됐고, 천구백사십육 년 영란은행은 국유화를 통해 공적기관으로서의 중앙은행이 됩니다. 이처럼 중앙은행은 정부의 은행, 은행들의 은행이라는 역할과 함께 현재는 물가 안정, 금융 안정과 같이 시대가 요구하는 책무에 발맞춰 발전해 왔는데요. 그렇다면 이 중앙은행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이 잘 안 가시죠? 현재 세계 금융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는 미국에는 연방준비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앞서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연방준비제도가 설립되기 이전 실제로 미국의 중앙은행이 문을 닫았던 시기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의 초대 재무장관이었던 해밀턴은 국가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는 통화신용을 통합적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천칠백구십일 년 제일 합중국은행이라는 이름의 중앙은행을 설립합니다. 그런데 이 제일 합중국은행과 이어 천팔백십칠 년 설립된 제이 합중국은행 모두 이십 년이라는 특허 기간이 끝나고 연장이 되지 않아 문을 닫게 되는데요. 그 이후 지금의 연방준비제도가 설립되는 천구백십삼 년까지 약 칠십육 년 동안은 미국의 중앙은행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시기 중앙은행의 역할은 미국의 재무부와 청산소가 나눠 맡고 있었는데요. 이때 미국에는 크고 작은 금융위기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재무부와 청산소가 이 금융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는 못했죠. 특히 천구백칠 년에는 아주 큰 규모의 금융위기가 발생하는데요. 주식 가격이 반토막 나는 등 금융시장에 큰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미국 의회는 중앙은행 시스템을 만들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 천구백십삼 년 Federal Reserve Act를 통과시키며 현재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탄생합니다. 이렇게 설립된 연방준비제도는 영국과 마찬가지로 크고 작은 금융위기를 대처해 나가며 그 역할을 확대해 나갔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앞서 설명드린 이런 모습들은 우리나라의 중앙은행, 한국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이일 설립된 한국은행은요, 육이오 전쟁 시 전쟁자금 조달, 전쟁 이후의 인플레이션 수습, 이후 경제를 재건하는 과정에서 금융지원에 진력했습니다. 이렇게 오십 년대 전란 극복과 통화금융체계를 정비했다면 우리나라 경제가 도약하던 육십, 칠십 년대에는 고도 성장과 산업구조 고도화 지원 역할을 수행했고요. 팔십, 구십 년대에는 물가 안정 기반을 구축하는 한편 금융 자율화가 순조롭게 이뤄질 수 있도록 추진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로는 신용카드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 등 각종 위기 극복에 적극 대응했으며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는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각종 유동성 공급 조치를 시행하면서 적극적으로 위기를 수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행은 경제성장과 금융 안정의 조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향후에는 정책 역량을 더 높이는 건 물론이고 빠르게 발전하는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디지털 중앙은행으로 거듭나는 등 시대에 발맞춰 발전해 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앙은행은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그 영향력과 중요성이 점차 더 커졌다는 사실 잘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이 궁금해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인데요. 평소에 한국은행이나 중앙은행에 대해 궁금하셨지만 너무 사소해서 물어보지 못하셨던 질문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이나 구글 폼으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한국은행이 직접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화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